하는데요. 외로 찍는 힘이 무려 팔백 킬로그램에 달한답니다.
일어나. 일어나. 다 자네. 엄마 이거 또 있어. 여기 또 있다. 여기 또 있다.
여기 오른쪽엔요, 태어난 지 팔 개월 된 두빛이랑 나래예요.
안녕 해줘, 안녕.
엄마 호랑이는 가오라고 해요.
또 있잖아, 호랑이.
호랑이 발을 보시면 정말 머리만 하죠. 엄마 호랑이가 네, 아기 호랑이를 보호하고 있네요. 여기 오른쪽은 한국 호랑이에요.
저기 있잖아, 한국 호랑이 있잖아.
시베리아랑 백두산 일대에 서식하고요. 추운 데 살기 때문에 방금 봤던 벵갈 호랑이에 비해서 털이 길고 두꺼워요. 발바닥에 지방층이 있어서 걸을 때 발소리도 안 들린다고 합니다. 그림자 사냥꾼이라는 별명이 있어요.
우와, 엄청 크다.
옛날 이야기도 나오죠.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자는 호랑이가 이 친구들인데요.
여기도 있네, 여기도 있어.
지금은 멸종위기종으로 여러분의 사랑이 필요한 친구들이에요.
여기도.
호랑이 밥 먹네.
호랑이 밥 먹어?
이 왼쪽에는 아까 봤던 백호 친구들이 살고 있네요.
호랑이, 우와.
호랑이는 야생에서 열다섯 살까지 살 수 있어요. 동물원에서 관리를 받으면 스무 살까지도 살 수 있다고 합니다.
호랑이 어디 갔어? 호랑이 보여? 아빠는 안 보이네.
내가 일어나다. 아빠 저기.
저기 있어?
저기 있어?
있어? 우리 호랑이 친구들 빠빠이 해. 빠빠이, 또 놀러 올게. 어.